아, 를 위해 깜짝 커넥트를 하나 더 준비했다고 합니다. 힌트는 음악 방송이라고 하는데.
하늘을 날아다녀 슈퍼맨 너의 꼬리 위에 매달려 웃음 짓게만으로 내
이천십오 멜론 뮤직 어워드, 지금부터 진짜 신인상 시상이 이어집니다. 청순 걸그룹으로 입지를 다지며 가요계의 신성으로 떠올랐습니다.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이천십오.
이천십오 년 최고의 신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신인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테디 형, 피케이 형, 한범이 형 다 정말 감사드리고 님들, 위너 형들 정말 다 너무 고맙고.
주인공은 이엑스아이디입니다. 역주행송 위아래부터 아예 역시 정주행하며 올 한해 화제의 중심에 있었던 이엑스아이디. 엠비씨 뮤직 채널을
네, 엠비씨 뮤직
뮤직 어워드 탑 텐 다섯 번째 주인공은 밴드 혁오입니다. 밴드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이천십오 멜론 뮤직 어워드 세 개의 대상 중 올해의 앨범상은 엑소의 정규 이 집 앨범 엑소더스입니다. 앨범 공개와 동시에 전곡을 음원 차트 상위권에 줄세우게 하며 또 한 번 엑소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